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일 편에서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은 명절이에요. 그쵸? 명절에는 어, 가장 어른이 어, 딱 모아놓고 덕담 한 말씀 하잖아요. 오늘 이 부 순서가 있어서 설교를 길게 할 수가 없잖아요. 길게 할까요? 그럼 일어서고요. 그래서 덕담 한 말씀. 원래 근데 이런 덕담은 요즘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용돈 주고 그 용돈에 걸맞는 뭐 장가든지 결혼의 문제를 할 거면 얼마예요? 한 십만 원 정도 드리면 되나요? 이십? 아, <laughs> 이십 올랐어요? 요즘 물가 또 상승했네요. 어? 공부 열심히 해라. 대학 가야지. 어디 대학 가고 싶어? 이거 물어보려면 얼마 정도 드려, 이렇게 가지고 와야 돼요? 이십만 오천 원이요? 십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어, 이거 애들, 애들하고 좀 시세가 다른데요? 민혁 한 얼마 정도 해야지 잔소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얼마 주면서 그럼 들을 수 있겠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딱 주고, 아, 어떤 잔소리를 해도 사실 우린 그럼 꿀송이보다 달잖아요. 그쵸? 근데 목사님 돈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짧게 할 거예요. 짧게 할 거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금보다도 귀하게, 할렐루야. 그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만 전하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이라는 이 제목이에요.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아, 진짜 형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형통 말하면 잘 먹고 잘 사는 걸 우리는 형통이라고 생각하다고요. 그래서 예전에 목사님이 왜 이 말씀을 들고 왔냐면, 목사님이 이제 세배를 하고 우리 고모부 어른에게 이제 딱 무릎 꿇고 덕담 한마디, 한 말씀 이렇게 듣기 위해서 앉았는데, 그때 목사님이 한참 이렇게 전도사 생활로 이렇게 빌빌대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그분의 눈에 봤을 때는, 아, 얘가 뭐 사지 멀쩡해갖고 정신도 바로 박혀갖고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그 한심함이 들어요. 신앙이 없어서. 야, 잘 먹고 잘 살려면 네가 지금 어, 아버지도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혼자 있는데 네가 지금 전도사 하면서 이럴 때냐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용돈 받고 했을까요? 용돈 받고 들었을까요? 안 받고 들었을까요? 안 받고 들었어요. 왜냐면 성인이니까 주지도 않으면서 어, 그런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야, 잘 먹고 잘 살려면 야, 기업에 취직하던가 어떤 자격증을 따던가, 야, 요즘 어? 전도사 하면서 어떻게 밥 먹고 살려고 하냐라는 이야기를 진짜 한 삼십 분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분이 오늘 나를 작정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한가? 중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 가운데 정말 아, 하나님, 이 불편한 <laughs> 마음이 나 진짜 잘하고 있는 게 아닌가 봐요. 내가 진짜 잘 못했던 것 같아요 하는 그런 마음이 그런 마음이 내 안에 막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 복 있는 사람은 이라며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이 본문 말씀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해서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은 네 인생이 형통하려면 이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복이 있는 사람은 뭐였냐면, 야, 악인들의 꾀를 네가 가지 말아야 될 것을 따르지 말고 그 길에 서지 말고 그 길에 앉지 마 라고 말하더라고요. 잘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누군가의 사상과 누군가의 가르침과 누군가의 생각에 대해서 영향을 받아서 어, 그 사람이 말하는 대로 누군가의 덕담 한마디에 내 인생을 바꿔서, 그래, 잘 먹고 잘 살아야 인생 편하지, 아, 우리 어머니 혼자 계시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는 그러한 생각에 내가 어, 따라가고 서고 앉는 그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복 있는 사람은 우리가 가지 말아야 될 곳을 따라가고 자지 말아야 될 곳에 서 있고 가, 앉지 말아야 될, 머물지 말아야 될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을 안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복은 뭐예요? 라고 말했더니 성경에서 복은 나와 함께하는 거래요. 할렐루야. 잘 먹고 잘 사는 게 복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악인은 하마르티안이라는 이 표현 자체가 과녁에서 비껴난 삶이에요. 잘못된 길을 간 사람이에요. 가지 말아야 될 길을 간 사람이 악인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의인은 누구냐면 하나님께 꼭 붙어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말에, 누군가의 길에 누군가가 붙잡으면 가고 서고 그리고 거기에 앉아버려요. 그게 핫플이에요. Hot place가 되는 거예요. 오늘 설교 주제, 설교 말씀을 제목을 hot place라고 한번 지정해봤어요. 우리는 진짜 사람들이 인기 많은 곳을 따라가는 게 맞다고 말해요.
야, 네가 이쪽으로 먹고 살려면 여기로 가야 되고는 우르르르르 몰려 들어가서 거기에서 기웃기웃거리다가 따라갔다가 거기서 머뭇머뭇 서 있다가 멀뚱멀뚱 서 있다가 어? 여기 괜찮네? 싶으면 앉는 거예요. 여러분, 어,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 어디 지역에 우리는 머물러 있는가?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 안에 늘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에 머무르는 사람이래요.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번 명절 아무데나 따라가지 맙시다. 아무데나 기웃기웃거리고 서 있지 맙시다. 거기에 머무르지 맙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이 주향의 성전의 프리즘 공동체에 머물러 있는 인생이 복됨을 이번 명절을 통해서 느끼게 되길 소망합니다. 아, 교회가 막 그리웠고 교회 공동체의 그 선생님이 보고 싶고 명절 때 막 내 마음에 정말 떠오르는 사람들이 우리 프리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가고 어디에 서고 어디에 앉는가가 되게 중요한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가고 말씀 따라 우리가 가고 말씀 따라 거기에 서 있고 말씀 안에 머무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번 명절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머무르기를 원합니다. 그럼 큐티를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아, 그렇죠. 큐티가 올라와야 돼요? 안 올라와야 돼요? 여러분의 그 교사 저기 저기 목장 카톡방에 혹시 선생님들이 안 올리는 선생님들 계시면 선생 올리면서 선생님 저는 했어요 라고 말해주세요. 우리 여러분 큐티하는 문화를 여러분이 주도합시다. 할렐루야. 야, 우리 선생님이 하라 그래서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가 해서 선생님이 옷 쫄려갖고 <laughs> 하게끔 만드는, 여러분 명절에도 우리가 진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프리즘 되길 바랍니다. 그 인생을 뭐라 그러냐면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물이 마르지 않는 거기에 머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기웃기웃거리다가 머물러서 여기가 좋네라고 머물렀는데 그게 감사하게도 마르지 않는 그런 시냇가 옆에 딱 나무가 뿌리를 박고 뿌리를 내린 거예요.
저는 우리 프리즘 공동체가 그런 시냇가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시냇가가 되길 소망합니다. 끊임없이 말씀을 공급하고 말씀이 마르지 않게, 정말 여러분의 잎사귀가 여러분의 삶이 정말 마르지 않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해주는 그러한 시냇가와 같은 선생님이 되길 소망합니다. 선생님, 전 선생님이 진짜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이 계셔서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선생님을 통해서 내 삶이 윤택해지니까요. 여러분, 먹고 잘 먹고 막 편, 뭐야, 편의점 데려가는 선생님만 좋은 선생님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귀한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머무르게 하는 사람, 그 선생님이 진짜 값진 선생님입니다. 우리 프리즘 선생님이 그렇게 되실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 그 선생님의 시냇가에 붙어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프리즘은 시냇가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이 마르지 않는 곳, 영양분이 공급되어지는 게 끊어지지 않는 곳. 그래서 철을 따라 계절마다 하나님의 시기에 때에, 하나님의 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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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어, 하나님께서 맺으실 그 열매가 우리 안에 풍성하게 나는 거예요. 풍성하게. 할렐루야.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인생을 삼 절의 말씀의 마지막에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이게 형통이더라고요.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의 은혜대로 살아나가 그곳에서 철을 따라 말씀의 열매, 삶의 열매를 맺었더니 그걸 하나님은 형통의 인생이라고 말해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돈을 잘 벌고 좋은 곳에 취직하고 좋은 대학 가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에 따른 그 철을, 그, 어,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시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말씀 안에 붙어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꺼이 달게 받는 우리 프리즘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